김상곤 후보자가 교육부총리, 교육부 장관으로서의 자질과 능력이 있는지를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어, 검증하는 것이 저희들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아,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 상임위장 밖 그 벽에 아, 일방적인 주장으로 가득 찬 내용들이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 위원장님도 보셨지요? 저는 제가 뭐 이제 재선 의원 밖에는 아닙니다만 제가 의정활동하면서 청문회장 밖 벽에 저런 내용들을 아, 붙여놓은 것을 처음 봤습니다. 아마 헌정사상 이런 유례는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상임위가 안 열리는 것도 아니고 공식적으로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검증해야 될 내용들을 저렇게 밖에, 밖에 벽에다가 붙여놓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어, 국회의원으로서 참으로 부끄럽고 좀 개탄스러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교문위원으로서의 아, 상임위의 어떤 위상도 굉장히 좀 추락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 요청드리는데요. 밖에 저렇게 도배돼 있는 그리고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사실 논문 표절과 관련해서도 이것이 표절인지 아닌지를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밝혀야 하는 것이고 다른 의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일방적 주장을 아, 국회의원의 이런 명예를 그 훼손하면서까지 붙여놓는 것은 아, 저는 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어서 위원장님께서 밖에 있는 것을 철거할 수 있도록 어, 지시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 아울러서 어, 앞에 이렇게 의원님들 그 컴퓨터 앞에 이렇게 붙여놓으셨는데 사실 저희도 야당 때 필요한 주장들을 그렇게 붙여놓은 적이 있어서 뭐 그런 심정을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오늘은 인사청문회입니다. 논문 표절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볼 때는 논문 표절이 아닌 부분을 논문 표절이라고 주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객관적인 진실이나 사실로 확인된 게 아닌 일방적인 주장을 이렇게 하는 것은 아, 저는 적절치 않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좀 필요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예. 어디 뭐 요 지금 유은혜 의원님 발언에 대한 관련한 의사진행 발언이신가요? 어, 위원님들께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쓰겠어요. 오늘 청문 심사는 오늘 하루입니다. 하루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은 우리 청문회 오늘 취지에 목적에 좀 부합할 수 있도록 어, 충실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가급적이면은 뭐 발언의 자유를 존중하고 인정하겠습니다만은 어, 의사진행 발언은 좀 자제를 하면서 어, 청문회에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 어, 먼저 신청하기, 먼저 신청하기로는 저 전희경 의원님이 먼저 신청을 하셨는데 어떻게? 그러면은 한 분만 요 관련해서는 의사진행 발언하시고 어, 제 말씀을 드리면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은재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동안에 대법관, 헌법재판관, 중앙선관위원, 각 부처 장관, 검찰총장, 경찰청장 후보자 등을 상대로 많은 인사청문회를 해봤지만 오늘 김상곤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만큼 검증을 회피하는 공직 후보자는 처음 봤습니다. 먼저 이십칠 년간 교수를 했다는 분의 논문 등 연구 실적을 요구했더니 석박사 논문 포함 달랑 다섯 건의 실적만 있다고 하는데 본 의원실에서 후보자 명의 논문을 찾은 것이 사십구 건으로 이제는 공직 후보자 본인도 기억 못하고 찾지도 못하는 논문을 인사청문위원이 대신 확인해주는 주객이 전도된 인사청문회가 되었습니다. 본 의원이 찾아낸 사십구 건의 논문 역시 석박사 논문과 마찬가지로 복사에 가까운 표절, 중복 게재를 통한 연구 실적 부풀리기, 연구비 이중 수령 등의 의혹이 있기 때문에 후보자가 기억을 못하는 것인지 아니면 의혹을 피해가려고 연구 실적물을 의도적으로 축소한 것은 아닌지 인사청문회에 임하는 김상곤 후보자의 기본적인 소양과 공직 후보자로서의 자질에 대해 근본적인 회의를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를 경시하고 검증을 회피하려는 태도는 후보자가 교수로 재직했던 한신대 역시 마찬가지인데 교수 채용 경위, 재직기간 중 연구 업적 평가 결과 등을 확인하기 위한 각종 자료 요구에 대해 오늘 이 시간까지 아무런 회답이 없고 이러한 한신대의 태도에 대해 교육부는 단 한마디도 못하고 있어 교육부 위에 한신대가 있는 게 아닌지 의심스러울 정도인데 후보자는 청와대 인사검증 때도 이렇게 배짱 벌이며 검증을 거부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과연 인사청문회 제도 자체를 무력화시키며 국회의 인사검증을 거부하는 김상곤 후보자를 상대로 과연 청문회를 진행해야 하는지 위원회 차원에서 논의를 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김상곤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의 핵심인 논문 표절과 중복 게재를 비롯해서 개인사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도 교육부 대변인이 인사청문회 준비단 대변인 명의로 해명 자료를 배포한 것은 인사청문회법 제십오 조의 이를 확대 해석한 것으로 교육부 대변인이 민간인 신분인 후보를 대신해 해명 자료를 배포하는 것은 법이 규정한 최소한의 행정적 지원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특히 교육부가 법률적인 근거도 없이 기조실장을 단장으로 준비단을 구성하고 국회 인근에 소재한 교육시설 공제회관에 사무실까지 마련해 후보자를 지원하는 것은 행정지원을 넘어서 인적, 재정적 지원까지 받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더욱이 교육부 대변인이 후보자의 각종 의혹에 대해 이를 적극 반박하는 해명 자료를 배포한 교육부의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차관의 적절한 해명이 청문회 시작 전에 있어야 하는 것은 물론 인사청문회를 무력화하려는 이러한 행태에 대해 우리 위원회 차원에서 엄중 경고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따라서 위원장님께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연구 논문 사십구 편 전혀 저희에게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그 논문이 제출되고 차관에 이와 같은 해명과 사과성 인사가 있기 전까지는 청문회를 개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자, <clears throat> 다음에는 우리 김세연 바른정당 간사 의원님, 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지난 이십 일 여야 사당 간사 협의에서 어, 이 후보자에 대한 충분한 검증을 위한 일정 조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료 제출 요구 의결을 하고 어, 여러 기관으로부터 자료를 계속 받고 있는데요. 어, 교육부의 자료 제출에 대해서 특히 이 부실함이 너무나 크다는 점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저희가 이 자료 요구서 전달하는 등 협의를 하지 않은 시도교육청이나 산업연구원 등 외부기관들, 타부처의 경우에는 오히려 지난 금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자료를 계속 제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유독 교육부는 천오백십이 건의 방대한 자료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준비된 자료마저 제출하지 않고 이것을 끝까지 이 미루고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 어, 한꺼번에 쏟아내는 식으로 해서 실질적인 이, 어, 인사청문회 과정을 방해하려는 것이 아닌가, 어, 아주, 어, 이런 행태에 대해서, 어, 우리 위원회에서 위원장님께서, 어, 강력하게 경고를 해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 후보자가 제출한, 어, 자료 중에서 조작 시도를 한 의혹이 있다 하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후보자가 참여했던 이천오 년도 광주민중항쟁 스물다섯 돌에 즈음한 반전평화 주한미군 철수 이천오 민중선언 전문을 저희가 요구했습니다. 어, 그런데 참 어처구니 없게도 제목만, 어, 이 저희가 요구한 자료를 붙여놓고 내용은 십일월에 발표한 아펙 정상회의 반대 성명을 어, 내용을 담아왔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조작 시도입니다. 어, 문제는 이렇게 이 자료를, 엉터리 자료를 보내놓고는 어제 오후 늦게서야 앞선 자료가 잘못되었다거나 착오가 있었다거나 이러한 어떠한 해명이나 추가적인 설명 없이 다른 방대한 자료 안에 슬그머니 어, 지-, 집어넣어가지고 제대로 표시도 나지 않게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일종의 이 자료 위조를 이 시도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저희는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그 자료 조작에 대해서 정치권이 크게 시끄러져 있는데 남자 이유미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들어도 할 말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떻게 자료 제출을 했, 이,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요구한 자료에 엉터리 본문을 앉혀가지고 자료를 제출한 건지 위원장님께서는 이것은 국회를 능멸하려는 명백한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지 명확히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상조사를 해주시고 누가 이러한 이 조작 시도를 했는지에 대해서 명백히 밝혀주시고 교육부에 대해서 엄중 경고를 하시고 그리고 후보자에 대해서 사과를 받아야 오늘 청문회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예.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청문회 아직 지금 후보자 선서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제가 판단할 때는 후보자 선서라도 해야 또 혹시 후보자가 책임 있게 답변할 사항들에 대해서는 또 답변이 가능하지 않겠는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까지 의사진행 발언을 하시고 또 진행을 하면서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의사진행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을 하셨는데 어떻게? 그러면은 한 분만 요 관련해서는 의사진행 발언 하시고 어, 제 말씀을 드리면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은재 위원님 어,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동안에 대법관, 헌법재판관, 중앙선관위원, 각 부처 장관, 검찰총장, 경찰청장 후보자 등을 상대로 많은 인사청문회를 해봤지만 오늘 김상곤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만큼 검증을 회피하는 공직 후보자는 처음 봤습니다. 먼저 이십칠 년간 교수를
김상곤 후보자가 교육부총리, 교육부 장관으로서의 자질과 능력이 있는지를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어, 검증하는 것이 저희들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아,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 상임위장 밖 그 벽에 아, 일방적인 주장으로 가득 찬 내용들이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 위원장님도 보셨지요?
저는 제가 뭐 이제 재선 의원 밖에는 아닙니다만 제가 의정활동하면서 청문회장 밖 벽에 저런 내용들을 아, 붙여놓은 것을 처음 봤습니다. 아마 헌정사상 이런 유례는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상임위가 안 열리는 것도 아니고 판단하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좀 필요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예. 어디 뭐 요 지금 유은혜 의원님 발언에 대한 관련한 의사진행 발언이신가요? 어, 위원님들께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쓰겠어요. 오늘 청문 심사는 오늘 하루입니다. 하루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은 우리 청문회 오늘 취지에 목적에 좀 부합할 수 있도록 어, 충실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가급적이면은 뭐 발언의 자유를 존중하고 인정하겠습니다만은 어, 의사진행 발언은 좀 자제를 하면서 어, 청문회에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 어, 먼저 신청하기, 먼저 신청하기로는 저 전희경 의원님이 먼저 신청.
붙여놓는 것은 어, 저는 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어서 위원장님께서 밖에 있는 것을 철거할 수 있도록 어, 지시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 아울러서 어, 앞에 이렇게 의원님들 그 컴퓨터 앞에 이렇게 붙여놓으셨는데 사실 저희도 야당 때 필요한 주장들을 그렇게 붙여놓은 적이 있어서 뭐 그런 심정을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오늘은 인사청문회입니다. 논문 표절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볼 때는 논문 표절이 아닌 부분을 논문 표절이라고 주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객관적인 진실이나 사실로 확인된 게 아닌 일방적인 주장을 이렇게 하는 것은 아, 저는 적절치 않다고 공식적으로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검증해야 될 내용들을 저렇게 밖에, 밖에 벽에다가 붙여놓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어, 국회의원으로서 참으로 부끄럽고 좀 개탄스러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교문위원으로서의 아, 상임위의 어떤 위상도 굉장히 좀 추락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 요청드리는데요. 밖에 저렇게 도배돼 있는 그리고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사실 논문 표절과 관련해서도 이것이 표절인지 아닌지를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밝혀야 하는 것이고 다른 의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일방적 주장을 아, 국회의원의 이런 명예를 그 훼손하면서까지 붙여